안녕하세요. 강사 댄입니다. 오늘 볼 포인트는 어떤 거냐면요. 문장 삽입편에서의 이중 역접이에요. 자, 역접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글의 흐름이 갑자기 뒤집히는 걸 말하거든요. 그럴 땐 주로 but이나 however, still, though 이런 걸 쓰는데요. 일단 우리가 이거 기록해 둘게요. 수능 지문은 논리적인 글의 구조를 띈대요. 그래서 이중 역접은 불가능한 건데요. 어떤 거냐? 논리하게 보면요. 연이어 나오는 역접은 잘못된 글의 구조이다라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but 다음 문장에 but이 못 나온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보면요. 자, 주어진 문장에 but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본 지문을 쭉 읽어봤더니 여기에 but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우리는요. 일 번과 이 번은 제외하시고요. 문제를 풀면 됩니다. 실제로 답은 삼 번이었어요. 자, 이어서 볼게요. 또 주어진 문장에 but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쭉 읽어봤더니 여기에 but이 한 개 있고요. 또 여기도 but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번, 이 번, 삼 번은요. 제외를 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돼요. 실제로 답은 오 번이었어요. 그래서 요거 기억해 둘게요. 이중 역접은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고요. 다들 화이팅 할게요.